자, 십삼 번 봐봐. 이렇게 됐어. 곱셈공식 이용해서 이걸 전개해보래. 이거 봐. X, X, X 같아, 안 같아? 뒤에가 숫자만 다르죠?
네.
이거에 대한 공식이 뭐였어? X 플러스 A, X 플러스 B. 기억나? 뭐야? X 플러스 이거죠? 얘가 뭐랬어, 공식이? X 세제곱. 그 다음에 숫자 다 더해요. A하고 B하고 C를 다 더해요. 맞아요?
네.
X제곱. 그죠? 그럼 두 개 두 개 곱해요. A, B 불러봐. B, C, C A하고 X 곱해요, 안 곱해요?
네.
마지막에 뭐 다 곱해요. 세 개 다. A, B, C. 가능해요?
네.
어, 한 개씩 다 더한 거, 두 개 두 개 곱해서 더한 거, 세 개 다 곱한 거. 자, 그럼 이거 해봐요, 이거. X 세제곱. 그 다음 어떻게 한댔어요?
더하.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이렇게 해가지고 x제곱. 맞아요, 안 맞아요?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이렇게 곱하면 얼마? 삼. 이렇게 곱하면 십오. 이렇게 곱하면 오. X 붙이죠? 마지막에는 일하고 삼하고 오 다 곱하는 거죠? 일하고 삼하고 오하고 다 곱하는 거죠. 기억나죠? 네. 자, 계산해봐요. X 세제곱. 이거 다 더하면 얼마? 구. 여기는 이십삼 엑스. 얘는 곱하면 삼, 오, 십오. 맞죠?
네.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해봐요, 일 번. 공식 암기해야 돼요? 음. 이 번을 보면 똑같은 문제죠? 어떻게 해요? X 세제곱 플러스하고 얘 다 더하는 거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을 다 더해요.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곱해요. 이렇게 곱해요. 얼마? 이렇게 곱해요. 자, 이렇게 곱해요. 곱해서 다 더하는 거잖아요. 마지막엔 다 곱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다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이건 x 세제곱이죠? 얘 얼마예요? 마이너스 구. 맞아요? 얘는 얼마예요?
이십육.
이십육 엑스. 얘는요, 마이너스가 세 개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이, 사, 팔. 팔, 삼, 이십사. 이게 정답. 해봐요.
자, 삼 번도 봐요. 이 공식 기억나요? 삼 번?
네.
어? 무슨 공식이 기억나요?
그거잖아.
뭐요?
그거.
그게 뭐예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맞아 안 맞아?
네.
이게 뭐였어? 각각 제곱. 각각 제곱.
네.
맞아?
네.
이에이비, 이비씨,
E, C.
이씨. 이 공식이잖아요.
네.
해봐요. X제곱 맞아 안 맞아?
맞아요.
Y제곱 이 자체 제곱은 얼마야? 사 제트 제곱. 이하고 에이비 이렇게 곱해봐요. 이엑스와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이하고 이 두 개 곱해요. 사 와이 제곱 와이제트 맞아 안 맞아? 이는 사, 사 와이제트. 그 다음에 이하고 요거하고 요거 곱해봐요. 이는 사 제트엑스. 한 번에 쓸 수 있죠? 해보세요. 자, 사 번 봐봐. 사 번 똑같은 공식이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제곱하는 거죠. 얼마야?
제곱.
이 자체 제곱은?
구 와이 제곱.
이거 자체 제곱은? 플러스 z제곱. 맞죠? 그 다음에 이, 요렇게 곱하는 거야. 그러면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돼야 되니?
네.
이하고 요거하고 요걸 다 곱하니까 이, 삼은 육인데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이렇게. 이거 봐야 돼, 여기, 여기. 에.
네, 잠깐만.
서야 보기만 해도 되는데.
네.
그 다음에 이하고 이렇게 두 개 곱하는 건데 이에다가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z니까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잖아.
네.
이하고 삼하고 곱하니까 육 와이 제트 이렇게 쓸 수 있겠어?
네.
한 번에 쓸 수 있어?
네.
그 다음에 이 한 다음에 마이너스 z하고 x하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그죠? 마이너스 이 제트엑스 이렇게. 이게 답이지. 쓸 수 있겠어? 한번 해봐요. 사 번. 자, 오 번 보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 나, 세제곱. 공식 기억나?
네.
뭐야? 공식.
A 세제곱.
아니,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A 세제곱, 그 다음에 삼 A 제곱 B 삼 A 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삼 A
이거 알죠? 이거 암기해야 돼요? 자, 그럼 이거 봐. 얘는 삼 엑스 자체의 세제곱 맞죠? 삼을 쓰고요. 삼 엑스 자체의 제곱 곱하기 일 이렇게 된 거예요. 일은 안 써도 되지만 공식을 쓴다면 삼, 삼 엑스 한 번 쓰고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안 써도 돼. 또 일의 세제곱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 삼을 세 번 곱하면 얼마야? 이십칠 엑스 세제곱 맞죠? 여기 해봐 이거. 제곱 붙어야 돼. 그죠? 구 엑스 제곱이니까 삼, 구, 이십칠이잖아. 이십칠에다가 엑스 제곱이죠. 이게 엑스 제곱. 얘 계산하면 일의 제곱은 일이잖아. 삼, 삼은 구밖에 없네. 구 엑스. 맞아요? 일을 세 번 곱해도 그냥 일이잖아요. 이게 정답. 할 수 있겠죠? 한번 해봐요. 오 번. 돌아가요?
네.
자, 육 번 봐봐요. 이것도 똑같죠? 세제곱 공식 알죠? 한 번 더 해봐. 세제곱 공식. A 플러스 B의 세제곱 시작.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해요? 이 엑스 자체의 몇 제곱? 세제곱. 플러스 삼 쓰고 이 엑스 자체의 제곱. 맞아?
네.
오를 곱해야죠. 삼 쓰고 이 엑스 한 번 쓰고 오의 제곱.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에는 오의 세제곱. 맞아요, 안 맞아요? 자, 계산해봐, 이거. 이를 세 번 곱하면?
팔.
팔 엑스 세제곱. 이걸 먼저 하면 사 엑스 제곱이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곱해봐요. 오, 이거부터. 오하고 사 곱하면 이십이다. 이십에다 삼 곱하면 육십 엑스 제곱 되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삼이 육인데 오, 이십오네. 그죠? 어, 곱하면 얼마야? 육, 오, 삼십. 육이 십이니까 백오십. 맞아? 백오십 엑스. 얘는 백이십오. 오를 세 번 하면 이게 정답. 계산할 수 있죠? 어, 실수만 하지 말고 한번 해봐요. 육 번 해봐요.
근데 얘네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칠 번 봐봐요. 여기만 마이너스 나왔네. 그죠?
네.
그치만 마이너스 나와도 어떻게 하면 돼요? 자, 공식 해볼게요. 마이너스를. A 마이너스 B 세제곱은 뭐야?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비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두 번째하고 네 번째하면 마이너스 바뀌는 거 알겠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 A 세제곱. 맞죠? 마이너스 삼 A 제곱 B는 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마이너스를 아예 썼기 때문에 이렇게 써요. 요 마이너스를 여기다 쓰면 안 돼. 여기서 쓰니까. 만약에 그렇게 쓰면 얘가 울잖아. 그지? 울게 하지 마. 자, 그러면 어떻게 해? 삼 A B제곱 이렇게. 마지막에는 마이너스 쓰고 B의 세제곱 이렇게. 두 번째 마이너스, 네 번째 마이너스. 계산해봐요. 자, 세제곱은 얼마? 이십칠 엑스 세제곱. 얘가 제곱하면 구잖아. 얘가 구고 삼이 육이잖아. 육, 구, 오십사. 마이너스 오십사 엑스제곱. 엑스제곱이에요. 구 엑스제곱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사. 삼, 삼은 구. 구, 사, 삼십육 엑스.
팔인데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해봐요. 연습이 돼. 기본 연습이 돼야 돼요. 빨리 해봐요, 서도.
네.
자, 구 번 봐봐요. x 플러스 일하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게 잘 안 보이죠?
네.
이게 뭘까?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된 거. 기억나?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 마이너스인데 여기가 플러스일 때 전개하면 세제곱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잖아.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에요. 이렇게 여기. 근데 a 마이너스 b가 있어요. 그럼 a제곱 플러스 에이비가 되고요. 그럼 전개하면 세제곱 나오니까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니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암기하면 되죠. 가능하죠?
네.
그래서 얘가 그렇게 생겼어요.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하고 일하고 곱한 거고 일의 제곱을 한 거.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일의 제곱. 그럼 뭘 했어요? x 세제곱 플러스 일의 세제곱이잖아요. 일의 세제곱. 일의 세제곱은 얼마예요?
일이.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죠. x 세제곱 플러스 일, 이게 답이에요. 되게 간단하죠. 보여주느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이렇게. 바로 이건 그대로 암기해야 돼, 이게. 봐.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x세제곱 플러스 일. 암기해, 지금. 시작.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x세제곱 플러스 일. 근데 반대로 x 마이너스 일이 있어. 여기는 플러스야, 이렇게. 그러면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데 일의 세제곱은 일이니까. 자, 이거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고 플러스 바뀌었잖아, 이거. 자, 이거 써놓고 이거 써놓고 암기해야 돼. 이거하고 이거를. 해봐요. 지금 암기해요.
땡.
자, 십 번도, 십 번도 십일 번도 똑같은 공식이잖아. 그쵸? 보여지게 한번 써보면 이렇게 돼 있죠. 요게 A고, 이게 A고, 이게 B라고 해봐요. A 플러스 B. 맞아, 안 맞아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인데, 그죠?
네.
봐. 이엑스의 제곱이 사엑스 제곱 맞잖아, 이거. 그 다음 마이너스 쓰고 이거 두 개 곱한 거. 마이너스 육 엑스 맞죠? 그 다음에 삼의 제곱은 구. 그럼 얘가 공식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인 거 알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 세제곱 하면 어떻게 돼? 이거 공식으로 하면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세제곱이다 보니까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십칠, 이게 정답이지.
보이죠? 여기도 하면 봐봐. A 마이너스 B, 그죠? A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 보여 이거? 얘가 뭐랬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그랬잖아. 봐봐. X가 A야. 그러니까 A 제곱은 X제곱 맞죠?
네.
이거 두 개 곱한 거야. 부호는 플러스고. 이하고 X 곱한 거, 그죠? 부호 바뀌어야 되니까. 그 다음 이의 제곱은 사 맞잖아. 그러면 요게 A니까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지. 되게 쉽지. 이렇게 탁. 되게. 한번 해봐요. 십 번, 십.
털은.